모드를 선택해주세요.
Tournament.
CC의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금호타이어가 만든 타이어 전문점 타이어 프로와 골프존이 함께합니다.
현민아, 멀리건 하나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멀리건 3개 벌써 다 썼어? 제가 다 썼나요? 멀리건 남은 거 있는데 하나 선물.
멀리건을 선물하시겠습니까?
지멤버십 프리미엄은 멀리건을 선물할 수 있어요.
OB.
Penalty area.
나오십시오. 제 차례입니다. 경욱 씨, 코스 매니저가 멀리건을 한 번 더 줍니다. 진짜?
한 번 더 쳐보시겠어요?
이거 나한테 필요한 거네.
골프존 코스 매니저.
New experience. Two Vision NX.
Ready.
사우동 1위 볼치는봉준이님 티샷 할 차례입니다.
즐거운 라운드 되실 수 있도록 저 소미가 응원할게요.
Ready.
화이팅!
핀 위치는 앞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하고 당겨치자. 아,
Ready.
볼치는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바로 보세요.
5m야?
Nice birdie.
이 긴장된 퍼팅 성공하셨군요. 로딩 중입니다.
지나가게 쳐야 되는데 딱 맞춰서 치면 안 되는데, 아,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Ready.
볼치는봉준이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39m 파3 홀입니다.
Ready.
왼쪽은 오비예요. 위험할 수 있어요.
볼치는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왼쪽 5컵 봤어요.
Concede par.
Nice par. 로딩 중입니다.
땅이 나냐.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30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세요.
Ready.
뒷발. 아, 뒷발이 아니었네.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우측 반컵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로딩 중입니다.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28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아, 너무 많이 바람 해가지고. 오늘 거의 똑바로인데, 샷이. 아씨, 여기였어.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Ready. Birdie chance.
25m.
오른쪽 세 클럽보다 더 갔어요. 오르막 많아요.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Nice par.
Nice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로딩 중입니다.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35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세요.
Concede birdie.
Concede bogey. Nice play.
로딩 중입니다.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번 홀은 131m 파3 홀입니다.
Ready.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 위험할 수 있어요.
핀 위치는 앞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아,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우측으로 4컵 봤어요. 오르막 보세요.
어. 와, 글로 내려가냐?
Conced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로딩 중입니다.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46m 파3 홀입니다.
Ready.
왼쪽이 오비라 조심하세요.
핀 위치는 앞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아,
Rough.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Ready.
아, 망한 듯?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홀 좌측 4컵 봤어요.
Ready. Nice par.
Nice par. 로딩 중입니다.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25m 파3 홀입니다.
Ready.
양쪽 모두 오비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아, 오늘 왜 이렇게 빼빠지지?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우측 5컵 봤어요.
Concede par.
Nice par요. 수고하셨습니다. 로딩 중입니다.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25m 파3 홀입니다. 왼쪽은 오비예요. 조심하세요.
핀 위치는 앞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덩크! 아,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홀 우측 2컵 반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로딩 중입니다.
아, 나 몇 미터다.
우와. 앞바람 감안하여 한 클럽 길게 잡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오케이.
골프존 코스 매니저.
야, 퍼팅이 어렵니? 어? 그냥 이렇게 화살표 밑으로 꾹 누르고 똑바로만 치면 돼.
일자로 퍼팅하세요.
봐봐.
Nice birdie.
와, 대박!
골프존 코스 매니저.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후반 라운드도 힘내서 화이팅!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 반컵 정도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감의 퍼팅 성공하셨군요. 로딩 중입니다.
Ready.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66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예요. 위험할 수 있어요.
아, 나갔네.
Rough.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가 슬라이스 홀인가 보다.
Ready.
아.
Conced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로딩 중입니다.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1m 파3 홀입니다.
Ready.
오른쪽은 오비예요. 조심하세요.
Nice shot.
볼치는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 우측 끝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ice birdie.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로딩 중입니다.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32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아, 쫄았어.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 한 클럽 정도 봤어요. 오르막 보셔야 돼요.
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한 컵 봤어요.
Nice par.
Nice par! 로딩 중입니다.
40, 50, 60, 70.
볼치는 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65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페널티 구역이에요. 조심하세요.
Nice on.
볼치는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으로 한 컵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로딩 중입니다.
볼치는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88m 파3 홀입니다. 왼쪽이 오비라 위험할 수 있어요.
볼치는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 3컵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아, 벌써 멀리건을
로딩 중입니다.
16, 17, 18 3개 남았는데 멀리건 하나도 안 썼는데. 20.
볼치는봉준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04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조심하세요.
볼치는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 두 컵 봤어요. 멀리건.
볼치는봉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오른쪽 두 컵 봤어요.
아,
Ready.
볼치는 봉준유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 두 컵 봤.
Nice par.
아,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7, 8이요? 8? 아, 두 개 더 해야 되는데.
로딩 중입니다.
152.
볼치는 봉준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0m 파3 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예요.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안 되냐? 아니다.
Nice on.
57이요?
Ready.
볼치는 봉준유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홀 우측 5컵 봤어요.
Ready. Conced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로딩 중입니다.
Ready.
볼치는 봉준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3번으로 지나가게. 아, 지나가지도 않네.
Ready.
볼치는 봉준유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우측 두 컵 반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된 퍼팅 성공하셨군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